좀 이것도 차별 아닌가요? 어떻게 생각해보면 남자가 머리 기르면 아, 남자가 머리 길렀어 이러는 게 차별이지. 아닌가요? 남자도 장발 좀 하고 락커들만 머리 기르는 게 아닌 그런 시대가 와야 돼. 생각해보면 우리나라의 전통은 머리 기르는 거 아닌가요? 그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불과 조선시대면 그 몇 년도죠? 음, 불과 백 년 정도밖에 안 되지 않았나요? 어, 백 년 전에만 해도 어, 우리나라도 그 남자가 머리를 치렁치렁 기르고 다녔잖아요. 어, 근데 어, 왜 갑자기 남자가 머리 기르면 이상하게 보는 거죠? 안 어울리면 뭐라고 하는 거다. 여자는 안 어울려도 뭐라고 안 하잖아. <laughs> 여자가 머리 기른 게 모두가 어울리진 않잖아요. 근데 사실 머리빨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남자분들도 머리를 그 길러서 엄청나게 그 비단결처럼 관리하면 괜찮을 수 있어. 근데 사실 그 남성 호르몬이 많으면 머릿결이 좀 그 뻣뻣해진다고 하죠. 어, 그래서 물론 머릿결 좋은 분들도 있지만, 어, 그래서 남자분들이 머리 기른 경우에 그 관리를 열심히 하지 않으면 머릿결이 나쁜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어, 욕하는 거 아닐까? 지저분하다고? 근데 머리를 막 비단결처럼 관리하고 이렇게 하면 다들 부러워할 수도 있어요. 와, 머릿결 진짜 좋다 이러면서. 아닌가요? 어쨌든 두발 자유화. 그 두발 자유화인 학교들도 고등학교인데 두발 자유화라고 말은 하면서 남자가 락커처럼 머리 기르면은 그 뭐라고 하게 하죠. 아닌가요? 상투가 탈모 커버에 최고다. 어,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나중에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어. 어른들이 일부러 상투머리를 하는 거죠. 그 탈모 온 분들이. 상투머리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왜 그건 없어졌을까요? 상투머리가 나름 매력적일 수 있는 건데. 상투 틀고 모자 쓰고 다니고. 어, 이게 유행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본인의 편견이 아니라 이성 때문이다. 실제로 인기가 없어지니까. <laughs> 그런가요? 아, 그런가요? 아, 근데 이게 잘 어울리면 아닌가? 아니, 생각해보니까 잘 어울린다고... 아니야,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어요. 잘생기지 않아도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어. 진짜. 물론 잘생겨야 잘 어울리는 경우가 좀 있는데, 어, 딱히 잘생긴 얼굴이 아닌데, 어, 머리 자르니까 더 잘 나은데? 이런 사람들이 가끔 있거든요. 오, 수염을 길러 기출 변형을 했는데 주변에서 괜찮다. 아, 근데 아니에요. 본인이 생각할 땐 아니야. 이거 그 대장간에서 도끼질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가요? <laughs> 아, 맞아요. 수염이 관리하기 힘들대. 예전에 어떤 분이 얼굴을 보니까 수염이 잘 어울릴 것 같은 얼굴이더라고요. 그런 사람이 가끔 있어.
그래서 어, 수염 기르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안 기르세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길러봤는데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다. 되게 지저분해진다고 관리 소홀히 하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근데 일본인들이 유독 그 수염 많이 기르지 않나요? 그 이미지가 있어. 일본 중년들은 수염을 기르고 있어. 이런 이미지. 그쵸? 한국 중년들은 수염 기른 이미지가 아닌데 일본의 중년들은 왠지 그 수염 기르고 있는 그 이미지가 있지 않나요? 영화에서 많이 봐서일까요? 수염 어떻게 생각하나? 아, 저는 수염 안 어울리는 사람들은 깔끔하게 제모하는 거 좋다고 생각해요. 영구 제모. 사실 그 영구 제모를 하지 않고 매일 면도를 하면 피부가 상하죠. 피부도 상하고 그 수염 뿌리가 박혀 있다 보니까 수염을 깎아도 막 그 파랗게 올라올 수도 있잖아요. 어, 그래서 저는 피부를 위해서, 뽀송뽀송한 피부를 위해서 영구 제모 하는 거 좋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기르지도 않을 건데 왜 영구 제모는 안 하려고 하지? 아파서일까? 근데 그런 분들이 있어요. 어차피 수염을 기를 건 아니지만 뭔가 수염이 없어지는 거 싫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걸까? 어, 제모를 어떻게 해? 이렇게 생각하는 남자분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어, 근데 피부 관리를 위해서 영구 제모하면 좋다고 생각해요. 어, 타고나기를 수염이 얇게 나는 사람들도 있긴 있어요. 아, 가끔 그런 사람들 보긴 했거든요. 수염이 얇게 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그냥 면도 살짝만 해도 그냥 깔끔한데 아닌 경우가 많죠. 어, 그 파랗게 표시나는 경우 많잖아요. 어, 그래서 어, 어쨌든 그 면도하는 것 자체가 피부에 좋은 행동은 아니에요. 그 가위로 자를 거 아니잖아. 어, 그 칼로 면도 안 하고 나는 가위로 자를 거야. 이런 사람이면 뭐 피부에 나쁘지 않겠죠? 근데 대부분은 그냥 면도를 하니까. 아프지 않나요? 그 면도하면 칼로 이렇게 긁는 건데. 어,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해보면 영구 제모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다리털 같은 것도 반바지 입고 싶어 이러면 영구 제모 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그쵸? 어, 어쨌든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일부 수염이 잘 어울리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어, 그 수염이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더 훨씬 멋진 사람들. 그쵸? 그런 사람들은 수염을 기르는 게 좋은데 아닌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음, 그래서 안 어울리는 경우에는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영구 제모도. 아, 근데 그 영구 제모 하는 거 아프다면서요? 그 남자분들은 더 아프대요, 여자보다. 그 수염이 그 털이 굵어서 그 털이 굵을수록 아프다고 하죠. 그래서 그 만약에 뭐 십 회를 받는다 이러면 일 회 때는 진짜 아픈데 십 회차 받을 때는 별로 안 아프고 이렇게 된대요. 점점 얇아지니까. 남자들도 말끔하게. 아, 머리하고 눈썹만 빼고 나머지는 없었으면 어, 그러면 영구제모 받으면 좋지 않을까. 그게 워너비면. 그쵸?